서울 전통시장 한복판에서 이걸 하다가 체포된 중국인이 소름돋아요. 며칠 전 밤 아홉 시 오십 분 동대문구 전통시장 골목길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씨씨티비 영상을 보면 주황색 티셔츠를 입은 육십 대 중국인 남성이 두 살 여자아이를 두 손으로 들어 시장 출입구 쪽으로 가고 있었어요. 아이는 몸이 힘없이 늘어진 채 끌려가고 있었죠. 이 모습을 본 아이 엄마가 비명을 지르며 뒤쫓기 시작했어요.
저 사람이 우리 애를 데려가요.
주변 상인들도 황급히 남성을 쫓아가 제지했고 신고를 받은 경찰이 현장에서 남성을 즉시 체포했어요. 알고 보니 이 남성은 시장 한 식당에서 술을 마신 뒤 범행을 저지른 거죠. 경찰 조사에서 남성은 뻔뻔하게 말했어요.
술에 취한 상태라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경찰은 아동납치 미수 혐의로 남성을 입건하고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 중이에요. 최근 중국 무비자 이후로 아동납치 사건이 급증하고 있어요. 공공장소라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 아이들 안전을 위해 단 한순간도 눈을 떼지 말아야 해요. 이렇게 아동을 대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중국인들이 강력하게 처벌받아야 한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